안녕하세요, 비펠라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custom은 조던 델타 스우시 custom입니다. 다양한 조던 델타 스우시 custom들이 있지만 오늘 보여드릴 custom은 오프화이트 감성이 나도록 하는 custom입니다. 오늘 custom해줄 일용직 customizer는 제로원 커스텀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영일이 형입니다. 기존의 stone seal로 완벽한 스우시 모양을 떠서 필름지를 가죽 위에다가 붙여둔 상태인데요. 재단 가위로 정교하게 잘라줍니다.
To the last moment of my day, so my whole day is just you, only you. I mean still you. How much time do I need to spend on you? For thinking by you, all 좀 바보 같지만.
우리의 영일이 형 타투 박혀있는 굵직한 팔뚝으로 저렇게 아기자기하게 쪽가위를 정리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아, 우리의 영요미 귀엽네요. 영요미 괜찮은데요? 아, 영요미의 라이터 스킬 굉장히 굉장하고 상당히 상당하네요.
영일입니다.
다음으로 bonding하는 곳을 접착이 잘 되도록 sanding 작업을 해줍니다. 그리고 가죽 단면에 색상을 염색해줍니다. 아, 이 형 고등학교 때 싸움 좀 했다는데 이쑤시개로 염색하고 있는 모습이 크 지려버리네요. 다음 스텝으로 접착할 위치를 잡아주고 본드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오프화이트처럼 지그재그로 박음질을 해줍니다. 베이지색 실을 써서 하니까 컬러감도 아주 잘 맞고 예쁘네요. 그리고 빨간 가죽이지만 조금 더 색감이 잘 맞는 페인트로 염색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염색한 부분에 코팅을 해주면 완성입니다. 어떤가요? 이런 식으로 custom하면 뭔가 마스야드 느낌 나고 허전했던 조던 델타 tan 컬러의 느낌이 좀 사는 것 같아요. 조던 델타 이번에 colorway도 다양하게 좀 나오고 착용감도 좋고 발매가도 좋아서 아주 괜찮은데 예, daily화로 딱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지 않지만 이런 스우시 custom도 있다는 걸 보여드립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고요. 아, 이런 건 아니고요. 이런 것도 있고요. 이렇게 혀를 교체하는 작업도 있습니다. 마스야드 일 점 영 끈을 활용해서 끼우고 혀도 교체하니까 확실히 마스야드 이 점 영 느낌이 사네요. 이번엔 이렇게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장마에 다들 비 조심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맑은 하늘 올려다보며 널 떠올리면 이 아픔도 사라.